아직이야, 입는다. 이리 와. 아니, 아직이야. 안녕하세요. 벌써 겨울옷입니다. 분명히 애기들 가을옷 찍은 지 얼마 안 된 것 같은데 벌써 겨울이었어요. 그래서 이제 겨울옷 영상은 언제 찍어주시냐 이런 질문이 진짜 많았어가지고 진짜 후다다닥 했어요. 계절마다 이렇게 찍고 있고 또 집안 곳곳을 돌아다니면서 이렇게 찍고 있는데 이번에는 애기들 장난감 방에서 한번 찍어보려고. 아, 엄청 치웠어요. 그리고 이번 겨울 영상은 좀 특별하게 저랑 같이 코디를 해봤어요, 애기들을. 매번 애기들만 이렇게 입히니까 조금 심심한 느낌이 들더라고요. 그래서 어차피 제가 쇼핑몰을 운영하고 있는데 제 옷도 홍보할 겸 애기들이랑 이렇게 입으면은 이런 분위기가 납니다. 한번 보여드리고 싶은 거예요. 그래가지고 준비를 해봤답니다. 같이 착샷 찍는 거 진짜 쉽지 않더라고요, 여러분. <laughs> 목이 쉬었어요, 목이 쉬었어. <laughs> 빠르게 시작해볼게요. 제가 매 계절마다 가성비 가성비 하는데 겨울 단가가 다 높다 보니까 막 엄청 싼 그런 옷들은 좀 찾기가 쉽지가 않더라고요. 제 맘에 쏙 드는. 그래가지고 가격적으로는 매력적이지 않을 수 있으나 일단 제 감성대로 한번 구매를 해봤습니다. 일단 빠질 수 없는 자라키즈. 짠! 요 버건디 컬러의 기모 후드티예요. 근데 이게 그냥 자라키즈가 아니라 벤시몽이랑 자라가 콜라보한 제품이거든요. 다른 계절엔 입어보지 못할 그런 버건디 컬러? 그리고 안에도 탄탄하게 안감이 되어 있고요. 엄청 흐물흐물하다기보다는 되게 탄탄한 후드티 느낌이에요. 너무 마음에 들더라고요. 그래서 이 버건디 컬러 후드티에 같이 매치한 이 바지는 더고구마. 이거는 지난 가을 영상에서도 나왔던 것 같은데 더고구마 후드 집업을 정말 너무 잘 입고 있어요. 지금까지도. 그냥 패딩 안에 그 집업을 하나 꼭 같이 입어주는 거죠. 그래서 더고구마에 대한 애정이 샘솟으면서 겨울옷은 뭐가 있나 보다가 이 기모, 추리닝, 일자, 팡팡, 와이드. 뒤에는 역시나 지지엠 프로젝트, 고구마 프로젝트 주머니 있고요. 안에가 이런 hairy한 그런 느낌이 아니라 되게 양털 같은 폭닥폭닥한 기모예요. 이런 추리닝 바지 등원룩으로 꼭 필요하잖아요. 길이도 안성맞춤이었어요. 저희 애기들한테. 너무 길지도 않고. 역시 더고구마. 그래서 남대문은 빨리빨리만 오면 좀 괜찮을 텐데. 그 다음은 역시나 둥이들 패션에서 빠질 수 없는 오버롤 멜빵 바지. 겨울에도 어김없이 구매를 했는데요.
짜란! 이렇게 브라운 컬러의 곰돌이 같은 아미고 상품입니다. 얘는 이렇게 버튼이 두 개가 있어서 원하는 끈 조절이 가능하고 끝에는 이런 식으로 어벙하게 떨어져요. 안에는 완전 폭닥폭닥한 기모고요. 등 뒤에는 이렇게 패치가 있습니다. 아미고 패치. 남편 왈, 곰돌이 같다. <laughs> 아무 티셔츠에나 받쳐입기 좋을 것 같은데 저는 이거를 네이비 컬러랑 매치를 해봤어요. 이것도 아미고 긴팔 티셔츠라고 돼 있지만 끝에 시보리가 있어서 맨투맨 같은 연출이 가능하고요. 부드럽고 얇은 기모여가지고 어린이집이나 유치원에서, 유치원이라니, 활동하면서 입기 좋을 것 같더라고요, 겨울에. 그 다음도 자라인데요. 항상 제가 입히는 스타일은 댄디한 남친 스타일. <laughs> 제가 남편한테 입히고 싶은 스타일 이런 거를 많이 사는데요. 이번에도 어김없이 짜란! 이게 커피가 잘 어울리는 남자 스타일 니트예요. 도톰하고 폭닥폭닥한 니트인데 소라 컬러가 너무 예쁘게 나온 거예요. 지금 여기가 지금 너무 어둡긴 한데 소라 컬러에 반해서 이건 사야 된다. 애기들 얼굴 빛을 촥 밝혀주겠다. 자라가 이렇게 니트도 잘해요. 근데 자라에서 요 니트만 사려다가 또 크리스마스 느낌 나는 옷 하나 정도 또 있어줘야 되잖아요. <laughs> 완전 인간 크리스마스 그 자체. 이것도 자라키즈인데 쿠키가 너무 귀여운 거예요. 그래서 애들이 보자마자 쿠키 옷이다! 막 난리가 나가지고 먼저 입겠다고 여기 이렇게 빨간색, 초록색, 배색이 있고 베이지와 아이보리가 이렇게 함께 섞이니까 뭔가 좀 고급스럽고 질도 되게 고급스러워요. 크리스마스에 저희가 뭐 할진 모르겠지만 아무튼 이걸 입는 거를 예약! 그 다음에 또 아미고 제품인데요. 남대문에서 제가 이번에 엄청 다양하게 사려고 안 했어요. 왜냐면은 진짜 지연이 너무 심하다 보니까 이거는 제가 소개를 해드려도 구매를 못 하시고 막 계절 다 지났는데 받으시고 이런 분들이 많더라고요. 그래서 남대문을 조금만 보여드리자. <laughs> 그래서 아무튼 이것도 아미고인데 짠! 이렇게 스트라이프 블루 맨투맨이에요. 딱 봐도 포슬포슬 부드러운 질감이 느껴지시죠? 약간 부드러운 수면 잠옷 같이. 그리고 안에는 약간 매끈매끈한 재질. 따뜻해 보이는 블루랑 그레이랑 아이보리가 섞였어요. 뒤에 이렇게 아미고 패치 있고요. 스트라이프 사랑.
제가 너무 빨리 설명하고 있나요? 지금 애기들 남편이 놀이터 데려갔거든요. <laughs> 빨리 찍어야 돼. 그다음에 더고구마에서 목폴라티, 단가라. 이 단가라 목폴라가 있으면요, 어디에나 받쳐 입기 좋더라고요. 애들이 목폴라 불편해할 만도 한데 이거 입고는 뭐 불편하다는 소리 안 했고 두께감도 꽤 있고 뭔가 탁 각이 잡혀있다 할까? 도움에서 따뜻할 것 같아요. 그래서 이거를 저는 자라에서 산 집업 니트, 이 반집업 니트랑 매치를 해줬는데 원래는 이 반집업 니트만 구매를 했었어요. 짠! 여기에 살짝 목에 보일 때 이렇게 스트라이프. 이것도 엄청 두껍고 폭닥폭닥한 느낌은 아니고 안에 레이어드해서 입기 딱 좋은 두께감. 그래서 패딩 안에 이걸 입히면 밖에 이제 야외 활동할 때 추울 때는 끝까지 이렇게 올려주고 안에서는 내려주고. 다음 겨울 데님. 진청을 살까 하다가 약간 연중청 느낌 사봤어요. 좀 추워 보일 수도 있, 있는 컬러인가 했는데 아까 같이 이런 네이비 컬러에다가 이렇게 받쳐 입으면은 잘 어울리겠더라고요. 아주 기모 빠방한 걸로 샀어요. 이것도 역시 아미고 거고 밴딩 널널하고 그다음 안에가 이렇게 포실포실. 진짜 이거는 제 카메라 화질의 한계다. 길이감도 딱 좋더라고요.
바지는요, 청바지예요.
그래서요? 허리가 어떻게 돼 있어요?
이렇게요.
뒤에는요?
이렇게요.
여기 제대로 하체 길이 실패한 <laughs> 바지가 있어요. 이거는 하이버디라는 남대문 브랜드인데 이건 너무 안 보여서 이게 약간 차콜 컬러에 약간 벨로아 골든 느낌? 그 벨로아 느낌이에요. 그리고 안에도 완전 폭닥폭닥한 기모고 색깔도 예쁘고 뭐 핏도 예쁘고 다 예쁜데 문제는 허리도 너무 크고 길이도 너무 길다. 이 바지 자체는 예뻐서 유치원생 되면은 잘 입힐 것 같아요. 소재는 되게 고급스러워요. 마음에 아주 들어요. 어머, 어머 벌써 저녁이 될 것 같아요. 그 다음 패딩은 제가 지금 실물이 없어요. 왜냐면 애기들이 놀이터에 <laughs> 입고 가가지고. 아, 자라키즈에서 샀고요. 컬러는 블랙이라고 적혀있지 않았어요. 근데 뭔가 그냥 블랙 같은 느낌이었고 이제 애기들도 좀 형아가 됐고 좀 형아미를 하려면 시크한 블랙 패딩을 입혀보자 해가지고 작년에는 제가 베이지 브라운 같은 그런 패딩을 입히고 다녔는데 뭐 물론 지금도 한겨울이 되면 그거 다시 꺼낼 거예요. 엄청 따뜻하거든요. 지금 이제 살짝 가볍게 입기 좋은 패딩으로 이 블랙 패딩을 했습니다. 자라키즈 에센셜. 퐁실퐁실해 보이는 이런 느낌이 너무 귀엽더라고요. 약간 아기 미슐랭같이. 가격대도 나름 저렴하고 만족스럽게 요즘 아주 휘뚜루마뚜루 매일매일 입히고 있는 패딩이에요. 그 다음에 작년에 사서 되게 잘 입혔던 떡볶이 코트가 있어서 한 번 더 보여드리려고 가져왔어요. 근데 올해는 제가 보니까 안 파시는 건지 아니면 B급 그레이드, B급 상품들을 파시는 건지 좀 아쉽지만 이런 브랜드도 있다 이런 거를 제가 보여드리려고 한번 다시 코디를 해봤어요. 그 다음에 또 인스타 보다가 제가 홀린 짠! 귀여운 모자. 이게 엄청 길잖아요. 그래서 목도리처럼 해줘도 되고 그냥 풀르고 다녀도 귀엽고 여기 귀여운 방울이 있고 귀를 감싸줘야 되잖아요. 근데 귀마개는 살짝 불편해서 모자랑 이렇게 일체형이면은 너무 귀엽지 않나요? 보니까 엄마랑도 세트가 있더라고요. 엄마는 이 방울이 없는, 저는 쓰면 꼴뚜기가 될 것 같아가지고 애기들 것만 샀는데 슈슈프랑이라고 적혀있고 이번 겨울에 아주 요긴하게 매일매일 쓸 것 같은 그런 털모자입니다. 약간 유니크해서 소장 가치가 있는 것 같아요. 메리 크리스마스!
메리 크리스마스!
뭔가 이번에 저랑 같이 코디하니까 조금 느낌이 좀 달라진 느낌이 있지 않나요? <laughs> 아, 오늘 목 쉰 보람 있어야 되는데. 다나로브에도 예쁜 맘룩도 많고 이 영상을 보시는 분들도 쉽게 쉽게 뭔가 같이 사서 입을 수 있는 그런 영상으로 준비를 해봤어요. 이제는 새로운 계절이 와도 옷을 좀 덜 살까 봐요, 이제. 왜냐면 옷장도 가득 찼고 이제 서서히 애들도 성장 속도가 좀 더뎌졌어요. 그래서 작년에 입었던 걸 그대로 입힐 수 있는 옷들이 좀 많더라고요. 그래서 괜히 하울 영상을 찍기 위해서 오버해서 살 필요가 이제는 없을 것 같고 내년 봄에도 이런 영상이 올라갈지는 모르겠지만 또 새롭게 한번 기획을 해보면서 찾아오겠습니다. 모든 옷은 다 링크로 태그해놓을 테니까 밑에서 들어가 보시면 될 것 같아요. 남편한테 빨리 들어오라고 해야겠어요. <laughs> 수고했어요, 여보.